올해 웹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문명특급의 재재 PD. 네, 안녕하세요. 네, 유쾌하게 웃으면서 등장하십니다. 네, 정말. 네. 네, 네, 오른쪽 한번 봐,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죄송해요. 네, 저희 그리고 수상 엠블럼 들고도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할게요. 수상 엠블럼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한 번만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재재 PD 너무나도 유쾌하게 인사와 함께 등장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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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네, 굉장히 네, 텐션이 너무 좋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세상에. 네.
<laughs> 아닙니다.
제가 들어야 되는 거죠?
제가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숨듣명 콘서트, 저도 정말 너무나 재밌게 봤습니다.
예. 아우, 감사해요.
문명특급이 2020 올해 웹 예능 프로그램으로 선정되셨는데요.
아우, 세상에.
와, 네, 네.
솔직히 조금 예상했습니다.
아, 정말요?
예, 예. <laughs>
어떤 부분에서 예상을 하셨나요?
저희 말고 누가 받아요? 예. <laughs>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수상 소감이요?
네.
아, 일단 저희 팀장님들이 꽤 많거든요. 우리 크롱, 라이키, 리타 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그리고 같은 팀원들 민키, 주디, 디아, 자라, 나나, 제이미, 초파, 레나, 야니, 재재, 마경까지.
네, 네. 네. 네, 지금 저쪽에서 웃고 계신 분이 맞으시죠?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우리 국내 굴지의 많은 대행사분들, 우리 투레빗이라든가 웹스프레드 대행사분들이랑, 그리고 SM엔터테인먼트 승민님, 다희님, 그리고 은하님, 그리고 우리 빅히트의 이성석 실장님, 예, 김영은 실장님, <laughs> WM의 차우빈 실장님, DSP의 이혜성 실장님, 예, 굉장히 여기 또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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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굴지의 엔터 기업들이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특히 최근에 컴백하는 스타는 문명특급에서 반드시 인터뷰를 해야 한다는 정설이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셀럽분들에게 문명특급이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는 이유는 뭘까요?
아무래도 우리 셀럽분들도 그렇고 밀레니얼 세대들이 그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었던 플랫폼들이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런 콘텐츠들이, 예, 그런 점에서 저희한테 일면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그 부분이 있죠. 네. 네.
예.
혹시나 아직 문명특급을 모르는 분들께 문명특급은 이런 프로그램이다, 이런 곳이다.
네. 네. 아, 문명특급은 이런 프로그램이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저희가 원고에 없거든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왜 갑자기 이런 걸 시키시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래도 좀 홍보를 하실 수 있는 차원에서 문명특급은 이런 곳이다.
네. 아, 문명특급은요, 예. 제스처를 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제스처요? 네, 좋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감성을 자극할 그런 여우 같은 걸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예.
네, 여우 같은 네, 프로그램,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여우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예. Foxy. 예, 예.
박시 좋습니다. 자, 요거 한번 들어주시고요.
<laughs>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예. 예.
하나, 둘, 셋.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맛있는 저녁 드세요! <laughs>